황민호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아티스트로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트로트 장르의 혁신을 이끌어가는 전설적인 인물로 자리 잡았다. 최근 열린 트로트 챔피언 어워즈에서 최우수 퍼포먼스상을 수상하며 그의 무대 예술과 퍼포먼스에 대한 인정을 받았다. 그는 이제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전 세계 무대를 향해 나아가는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도 발휘하고 있다. 황민호의 여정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한류와 트로트 장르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황민호, 무대에서 꽃을 피운 예술적 천재. 황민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공연을 넘어서는 하나의 완성된 예술 작품이다. 그는 매 무대마다 감동을 선사하며 노래의 가사 하나하나를 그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풀어내고 청중을 몰입시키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그의 공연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처럼 펼쳐진다. 그가 무대에 등장하는 순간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와 무대 연출에 이끌려 끝까지 빠져들게 된다. 황민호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진심을 담고 있다. 그의 뛰어난 가창력은 단순한 기술을 넘어 무대에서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는 힘을 지닌다. 그는 매번 자신만의 독특한 무대 연출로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특히 최근 트로트 챔피언 어워즈에서 선보인 그의 퍼포먼스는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 요소를 결합한 혁신적인 시도로 기존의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았다. 노력과 열정으로 이룬 무대의 진화. 황민호가 오늘날의 자리에 오기까지 그의 노력과 열정은 절대 무시할 수 없다. 그는 수많은 시간 동안 무대 의상, 동선, 조명 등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까지 신경 쓰며 완벽한 무대를 만들어갔다. 그의 성실함과 꼼꼼한 준비는 동료 가수들뿐만 아니라 스태프들 사이에서 전설적인 이야기로 회자되고 있다. 그는 항상 노력 없이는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다고 말하며 끊임없이 발전하는 아티스트로서 자신을 계속해서 갈고 닦고 있다. 황민호의 이러한 성실한 자세는 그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예술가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음을 증명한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진화하고 있으며 그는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팬들은 그의 노력과 열정에 감동하며 그를 무대 천재라고 부른다. 그가 선보이는 무대는 매번 예술적인 완성도를 보여주며 관객들에게 끊임없이 새로운 감동을 선사한다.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조화. 황민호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전통과 현대를 완벽하게 결합하는 능력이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지고 있는 전통적인 요소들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어 전 세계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트로트는 한때 올드한 이미지가 강했으나 황민호는 그 틀을 깨고 새로운 트로트의 장을 열고 있다. 그의 공연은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인 댄스, 퍼포먼스, 비주얼 요소들이 결합되어 전통적인 음악이 현대적인 예술로 진화하는 과정을 보여준다. 특히 그는 트로트 장르의 고유한 감성을 지키면서도 이를 더욱 다채롭고 혁신적으로 변형하는 데 성공했다. 그의 무대는 이제 단순한 음악회가 아니라 종합 예술 작품으로 인정받고 있다. 그의 퍼포먼스는 음악, 무대 연출, 조명, 의상 등이 절묘하게 결합되어 관객들에게 새로운 차원의 감동을 전달한다. 황민호는 그 누구보다도 트로트 장르의 진화를 이끌어가고 있으며 이는 그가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된다. 글로벌 무대로 나아가는 황민호의 도전. 황민호는 이제 단순히 국내에서만 활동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이미 해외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글로벌 무대에서 트로트 장르를 알리는 데 앞장서고 있다. 그의 독보적인 보컬 실력과 무대 연출 능력은 국제 음악 시장에서도 인정받고 있다. 그는 K-팝과 한류의 열풍을 등에 업고 트로트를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선보일 준비를 하고 있다. 황민호는 전 세계 팬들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 전 세계 관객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요소를 지니고 있다. 특히 그의 트로트 음악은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결합하여 전 세계에서 트로트가 가진 특유의 감성과 한국적인 정서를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의 글로벌 도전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는 이미 해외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글로벌 무대에서 활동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황민호는 다양한 실험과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트로트 세계를 만들어갈 것이다. 그가 그리는 트로트의 미래는 전통과 현대, 그리고 세계를 아우르는 새로운 장르로 자리 잡을 것이다. 팬들과의 소통, 그의 진정성과 인간적인 매력. 황민호가 사랑받는 이유는 그의 뛰어난 음악적 성취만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그의 태도와 인간적인 매력에도 있다. 그는 SNS나 팬미팅 등을 통해 대중과 자주 소통하며 자신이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인격적으로도 성숙한 아티스트임을 보여준다.
팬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진심 어린 태도와 겸손함에 큰 감동을 받고 있다. 황민호는 항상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그들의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의 진정성은 그를 단순히 뛰어난 가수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만든다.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는 자신의 음악과 함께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달하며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다. 황민호의 글로벌 인정과 문화적 가치. 황민호는 이제 단순히 국내 팬들에게만 인기를 얻는 것이 아니다. 그는 국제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세계 음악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미국, 유럽, 아시아 등지에서 그의 공연과 음악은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국제 음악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그의 음악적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한국 문화의 가치를 널리 전파하고 있다. 프랑스의 문화연구가 소피 두랑은 황민호의 음악이 한국 문화의 정수를 담고 있다고 평가했다. 그녀는 황민호의 음악이 단순히 듣는 소리가 아니라 한국 문화의 한 단면을 경험하게 만드는 특별한 작품이라고 강조했다. 이러한 평가들은 황민호가 트로트라는 장르를 어떻게 세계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한다. 그의 음악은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주며 한국의 전통적인 정서를 세계와 연결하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 황민호는 트로트 장르의 선구자로서 그 음악적 성취와 글로벌 무대에서의 가능성을 더욱 확장해 나갈 것이다. 황민호, 새로운 트로트 시대를 여는 혁신적인 아티스트. 황민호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그 자신이 트로트 장르의 혁신적인 선구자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인 예술로 승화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가 과거의 장르에서 벗어나 새로운 트로트 시대를 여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다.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통해 트로트 장르의 한계를 넘어설 것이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한 장르의 음악을 넘어 한국 문화를 대표하는 중요한 문화 콘텐츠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이다. 황민호의 도전과 가능성은 어디까지 뻗어갈 수 있을지 그의 여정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며 우리는 그의 음악과 무대에서 새로운 감동과 희망을 발견할 것이다.